안녕하세요. 요루니 요무의 요요입니다. 요루니 요무라는 것은 밤에 읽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는데요. 제가 앞으로 일요일 오후 7시쯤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라 이런 채널명을 해보았어요. 발음도 부드럽고 부르기 좋지 않나요? 요루니 요무의 요 두 개를 따서 저를 요요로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유튜브를 함께할 친구 토토를 소개합니다. 이 토끼는 제 절친이 준 인형인데요. 저의 애착 인형 중 하나랍니다. 무척 귀엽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럼 요요가 소개하는 일본어 세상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장아장 걸음마 단계에서 출발하는 일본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본어. 흥미가 더해가는 일본어를 지향합니다. 요루니 요무의 순한맛 버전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일본어 명대사에 도전하기에는 버겁다 싶으신 분들 모여보세요. 쉽고 재미있는 일본어 학습을 돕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と, ば, たら, なら인데요. 한 번쯤은 공부하다가 마주쳤을 것이 분명한 그런 표현들입니다. 요요가 운동장에 그네에 걸터 앉아 생각에 잠겨 있네요. 私がもっと強くなったら一緒に連れて行ってください。どこでもいい。あなたが行く場所へ。 내가 좀 더 강해지면 같이 데려가 주세요. 어디라도 좋아. 당신이 가는 곳으로. 보다시피 たら는 과거형의 ら를 붙이는데요. 가정조건을 나타낸답니다. 전후관계가 일회성일 때 사용합니다. 아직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렇게 되면 이라는 뜻이 있답니다. 요요는 갑자기 발을 힘차게 굴러 그네를 타는데요. 그네가 포물선을 크게 그리며 회전합니다. 역시 답답할 때는 몸을 움직이는 게 최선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夏になると汗いっぱい垂らしているナムさん見及ぶかな. 여름이 되면 땀 흘리고 있는 나무씨를 볼 수 있을까?
きっと美しいだろう. 분명 아름답겠지. 여기서 보듯이 토는 필연적인 경우에 사용합니다. 흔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거나 기계의 사용법, 길의 순서를 물을 때 사용하지요. 토의 경우는 타라의 경우와는 다르게 뒷부분에 의지, 명령, 허가 등의 표현을 사용할 수 없답니다. 간단히 비교해보면 このボタンを押すとキャンディーが出ます. 이 버튼을 누르면 사탕이 나옵니다. そこに到着したら連絡してください. 거기에 도착하면 연락해 주세요. 氷が溶けると水になります. 얼음이 녹으면 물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나무상はいつか私にもっと自信持ってと言いましたよね. 나무씨는 언젠가 나에게 자신을 가져 라고 말했었지. 新しい経験ならぜひナムさんと一緒にしたいな. 새로운 경험이라면 꼭 나무씨와 함께하고 싶네. 나라는 앞에 말을 받을 때 많이 사용됩니다. 뒤에는 의지, 기분, 의견 등을 말합니다. 여기서 깜짝 퀴즈입니다. この薬を気持ちが良くなります. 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A. 飲むと B. 飲めば C. 飲んだら. 네, 정답은 B입니다. 순접의 관계에서 이 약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라는 표현이네요. 그렇다면 A의 경우는 언제 사용할까요? 예를 들면 この薬を飲むと眠くなります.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약을 먹으면 졸려집니다. 라는 뜻으로 의례히 그렇게 된다 라는 느낌이네요. C는 この薬を飲んだらそこへ出てもいいですよ 라고 허락하는 표현이 됩니다. 이 약을 먹는다면 거기로 나가도 좋아요 라는 뜻이었네요. 요요가 머뭇거리다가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어디론가 발걸음을 옮기는데요. 따라가 볼까요? こっちに行けばナムさんに会えるのかな?
이쪽으로 가면 나무씨를 만날 수 있는 걸까? 라고 중얼거리고 있네요. 바는 에단에 붙어서 뭐뭐 하게 되면 뭐뭐 하다 라는 조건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요요와 나무씨는 어떤 관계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요요의 시름이 깊어가던 어느 봄날이었네요. 다음날 요요에게 반가운 전화가 걸려오는데요. 君がよかったら一緒に海に行きませんか? 네가 괜찮다면 바다에 가지 않을래? 라는 솔깃한 권유였네요. 전화를 끊자마자 짐을 싸는 요요네요. 海ならやっぱり水泳だんだん親しくなるはずだ. 바다라면 역시 수영, 점점 친해지게 될 터야. 라고 자신만의 연애 공식을 쌓아가는 요요네요. 물안경과 튜브, 수영복을 챙긴 요요의 앞에 나타난 나무씨는 황당하다는 듯이 요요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お前、興奮しないでね。めっちゃ深い海だぞ。あれでは死ぬかもよ。 너 흥분하지 마. 진짜 깊은 바다라고. 그걸로는 죽을지도 몰라. 이렇게 겁을 주는 나무씨네요. 그러더니 어디론가 홀연히 가버립니다. 안 그래도 무거운 짐을 모래사장에 털썩 내려놓은 요요는 나무를 기다리는데요. 멀리서 물살을 가르는 소리와 함께 작은 보트에 탄 나무가 나타났어요. 우와, 運転上手ですね。素敵です. 와, 운전 잘하네요. 멋져요. 라고 환호하는 요요입니다. 짐을 모래사장에 내던지고 곧바로 보트에 올라타는 요요. 자, 海の果てまで行ってみましょう. 그럼 바다 끝까지 가봅시다. 하고는 호기롭게 방방 뛰며 즐거워하는 요요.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정말 바다가 깊었나 봐요. 꽤나 해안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까지 왔는데 암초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어느 작은 동굴에 좌초되어 버린 요요와 나무. 無事に戻るのができれば何も問題にしません。約束します。 무사히 돌아갈 수 있다면 아무것도 문제 삼지 않을게요. 약속할게요. 라고 말하는 요요네요. 얼굴에 드리워진 수심이 깊어갑니다. ちょっと横に行けよ。振らないでね. 좀 옆으로 가. 닿지 말고. 라고 차갑게 말하는 나무씨. 그러면서도 어둑해지는 날씨에 요요를 위해 불을 피우려고 나뭇가지를 모으고 있는 나무네요.
寒いですね。太陽も家に戻りました。残っているのは私たちかも。 춥네요. 태양도 집에 돌아갔어요. 남아있는 건 우리뿐일지도? 라고 말하는 요요. 夜になると寒くなるのは当然のことだ. 밤이 되면 추워지는 건 당연한 일이야. 라고 말하는 나무씨는 자신의 외투를 벗어 요요에게 걸쳐주는데요. 요요가 예상치 못했던 부분에서 자상한 나무씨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는 사이 모닥불의 연기를 보고 멀리서 구조정이 다가오는데요. 飲むなら乗るな、乗るなら飲むな、わかりません? 술 마시면 타지 마. 타려면 술 마시지 마. 모르세요? 라고 말하는 구조요원에게 暗礁に乗り上げただけです. 암초에 걸린 것뿐이에요. 라고 변명하는 나무. ただの事故でしたよ。遅い時間まですみません. 단지 사고였어요. 늦은 시간까지 죄송해요. 라고 사과하는 요요. 두 사람의 추억의 한 페이지가 이렇게 어그러져 가네요. 무사히 무트로 나온 두 사람은 쌀쌀한 날씨에 덜덜 떨며 집으로 향하는데요. 失望させてごめんなさい。次はより安全なところに行きましょう. 실망시켜서 죄송해요. 다음엔 보다 안전한 곳에 가요. 라는 요요에게 머쓱하게 웃어 보이는 나무가 말하네요. なぜ謝るんだ?でも面白かったんだろ?俺はそうだった. 어째서 사과하는 거야? 하지만 재미있었어. 나는 그랬어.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는 나무. 그렇게 말하는 나무의 두 눈을 뚫어져라 바라보던 요요도 그만 웃음이 나왔지 뭡니까. 터덜터덜 집으로 향하는 두 사람의 머리 위로 휘영청 뜬 달이 밝습니다. 요루니 요무 순한 맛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꾹! 아시죠? 감사합니다.